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. 개방된 전시 공간을 갖지 못하고 이렇게 따로 온라인으로 우리가 만나는 거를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. 전 세계가 <laughs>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차단하고 인위적인 거리두기를 해야지 되는 이 시기가 굉장히 아주 어색한 경험일 텐데요. 어떠세요, 선생님? 요새 뭐 많은 작가들이 그렇겠지만, 기존에 해오던 방식의 소통 가지고는 안 되는 이때 어떻게 지내시고 계신지요?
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면세점이나 박물관에서 주로 이제 위탁 판매를 많이 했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올해 초부터 완전 이제 그런 데에서 판매를 못 하다 보니까 수입이 제로였어서 되게 힘들어 했었는데, 다행히도 최근에 이제 그 박물관을 통해서 대기업 VIP 상품을 저희가 대량으로 주문을 받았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방법의 마케팅도 괜찮겠다. 그래서 대기업의 이런 기념품이나 이런 걸 이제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으로 지금 현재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또 이제 가장 최근에는 예전에 처음에 시작했던 저희가 온라인 판매를 안 했던 이유가 그 디자인 유출 같은 게 좀 많아가지고 안 했었는데, 이번에는 좀 새롭게 쇼핑몰하고 같이 이제 새롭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제가 판매하는 것들은 디자인 등록이나 저작권 등록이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쇼핑몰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, 어떤 것들이 더 전망이 더 밝을지 어떨지는 잘 몰라도 하시다가 접었던 거를 다시 용기를 내서 다시 개방해 볼 생각이라든가 선물로서의 공예 작업들 계속해갖고 전달한다든가의 방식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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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laughs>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요즘 이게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 맞으면서 되게 불안해하고 우울하고 공포감이라든가 무력감 이런 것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, 그거를 통계 잡아 보니까 서울 시민의 경우에는 70%에 해당되더라고요. 손누비 작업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불안이라든가 또 무력감에 굉장히 많은 위안과 격려 이런 것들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선생님은 이런 위기 시대에 훨씬 사람들한테 되게 가까이 갈 수 있는 통로가 아닐까 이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주제가 여가 생활이어서 가지고 또 코로나 시대고 해서 저는 휴식이라는 주제를 잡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드는 이 누비는 일직선으로 한 줄 한 줄 박는 거, 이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한 줄 한 줄 박을 때 이제 제 생각이 그냥 아, 내가 만드는 작품 속에서나 이렇게 이제 상품 속에서 그냥 사람들이 좀 편안했으면 좋겠다. 좀 올고 잤으면 좋겠다.
그런 마음으로 사실 만들었고요. 이불이라는 게 잠하고 이제 현실하고 그 경계 사이긴 한데 거기서 가장 편안하고 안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바깥에서 지금 막 이렇게 일어나는 일들을 사실 집에 오면 좀 다 잊어버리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불에 사실 중점을 좀 많이 둬서 만드는 편이고요. 그리고 쿠션이나 이제 생활 소품들은 좀 경쾌하게 만들어서 좀 바깥에 어떤 우울한 생각들이 좀 집 안에 들어오면은 좀 밝아졌으면 좋겠다 싶어서 칼라를 좀 많이 줘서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좋네요.
네.
어쨌든 뭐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이 손바느질 작업이 사람들한테 약간 안정감도 되찾아주고 그 다음날 또 일을 하는데 또는 우울한 일들을 만나는데 용기와 또 이렇게 여유를 제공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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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번 전시 굉장히 고맙고요.
네. 네.
아주 자주 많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네. 감사합니다.